정만식은 늘 새벽 세 시에 눈을 떴다. 알람 때문도 아니었다. 무릎에서 들려오는 묵직한 통증이 그를 깨웠다. 처음엔 괴로웠지만 이제는 익숙한 인사처럼 느껴졌다. 그는 조용히 일어나며 뼈 마디마디의 소리를 들었다. 낡은 소파에서 일어나 냉수로 얼굴을 씻고 늘 그렇듯 빛이 바랜 회색 점퍼를 꺼내 입었다. 서울의 새벽은 조용했고 그의 발걸음은 더 조용했다. 그가 향한 곳은 인력시장. 구로의 오래된 건물 사이 수십 명의 남자들이 침묵 속에 일거리를 기다렸다. 추운 날에는 입김이 흩어졌고 더운 날에도 땀이 흘렀다. 정만식은 말이 없었다. 대신 손에 굳은 살이 가득했고 눈빛에는 책임감이 담겨 있었다. 그의 이름을 부르면 곧장 걸어 나왔고 어떤 일이든 마다하지 않았다. 매일 아침 그는 자신에게 말하곤 했다. 오늘도 버텨야 한다. 수민이 있으니까. 그가 그렇게까지 열심히 살았던 이유는 단 하나였다. 딸 정수민. 수민은 세 살이 되던 해 어머니와 헤어졌다. 엄마는 말없이 집을 떠났고 남겨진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살아갔다. 정만식은 딸에게 한 번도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아플 때도 배고플 때도 그는 항상 미소를 지으려 애썼다. 수민 앞에서는 늘 고개를 숙이지 않고 당당한 아버지이고자 했다. 아빠는 슈퍼맨이야. 라는 수민의 말에 그는 웃었지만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는 낮에는 공사장 인부, 오후에는 택배기사, 밤에는 청소 일을 했다. 하루 평균 수면은 삼 시간 남짓. 그래도 퇴근 후 딸의 얼굴을 보면 그 모든 피로가 사라졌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딸이 교복을 입고 말하던 그 말. 우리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멋져. 그날 정만식은 눈물을 삼키며 네 번째 야간 근무를 나갔다. 딸이 좋아하던 만화책을 몰래 사두었다가 책상 위에 올려놓기도 했고 좋아하는 반찬이 나올 땐 본인은 먹지 않고 딸 몫을 더 남겼다. 아침마다 도시락을 싸면서도 재료가 부족하면 본인은 김치만 싸갔다. 그렇게 그는 삶의 대부분을 수민에게 내어주었다. 그는 자신의 생일보다 수민의 발표의 날짜를 더 잘 기억했고 딸의 감기에 밤새 잠을 설쳐도 누구에게도 내색하지 않았다. 시간은 흘러 수민은 명문대에 합격했다. 장학금도 받았고 서울의 중심에서 꿈을 키웠다. 정만식은 딸이 점점 멀어지는 걸 느꼈지만 그것마저 기뻤다. 잘 자란다는 증거라 생각했다. 수민은 점점 더 세련된 말투와 스타일을 갖추었고 새로운 연애도 시작했다. 그녀의 사진 속엔 더 이상 그늘이 없었다.
하지만 그 사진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얼굴엔 말하지 못한 그리움이 쌓여갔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동네 이웃에게서 딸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처음엔 잘못 들은 줄 알았다. 설마 그 중요한 이야기를 이웃에게서 듣게 될 줄은 몰랐다. 전화를 걸었지만 수민은 바쁘다며 짧게 통화했다. 초대장은 오지 않았다. 그는 마음을 다잡으며 며칠을 기다렸지만 아무 연락도 없었다. 매일 저녁마다 핸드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오지 않는 메시지를 기다렸다. 며칠 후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결혼하냐? 수민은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응, 근데 좀 복잡해. 그 사람 집안이 좀 보수적이야. 정만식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수민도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다. 대화는 그날로 끝이었고 서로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엔 무겁고 텁텁한 감정이 가시질 않았다. 결혼식 당일 그는 가장 좋은 옷을 꺼냈다. 수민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입었던 네이비색 정장. 옷은 낡았지만 향기만큼은 여전히 깨끗했다. 그는 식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외부 유리창 너머로 신부가 입장하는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았다. 그녀는 행복해 보였다. 웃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아버지를 위한 자리는 없었다. 그는 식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를 떴다. 뒤돌아 나오는 길, 손에는 딸의 결혼 소식이 담긴 모바일 청첩장이 쥐어져 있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조용한 작별이었다. 그날 밤 그는 서울을 떠났다. 그가 사라졌다는 걸 아는 사람은 없었다. 그는 그렇게 세상에서 조용히 사라졌다. 경남의 깊은 산속 작은 마을에 방 한 칸짜리 집을 구했다. 아무도 그를 알지 못했고 그 또한 누구에게도 자신을 알리지 않았다. 그는 마을의 정육점 일을 도와주기도 했고 농사일을 배우기도 했다. 적막한 날들은 반복됐지만 그는 그 속에서 평온함을 느꼈다. 그리고 책상을 놓고 종이와 펜을 꺼냈다. 그가 처음 쓴 건 수민에게 보내지 못한 편지였다. 딸이 초등학교 때 썼던 일기장을 꺼내 읽으며 펜을 잡았다. 그날 이후 그는 매일 아침 딸에게 편지를 썼다. 오늘도 잘 지내고 있니? 너 어릴 적 감기 걸렸을 때 아빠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아니, 너 유치원 그림 아직 지갑에 있다. 그런 글들이 쌓이고 또 쌓였다. 나중에는 편지보다 더 긴 글이 되었다. 하루의 단상, 지난 기억, 놓쳐버린 순간들. 마치 일기 같기도 고백 같기도 한 문장들. 때로는 자신에게, 때로는 세상에게 말 걸듯이 써내려갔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글을 쓰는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다. 매일 아침 책상에 앉는 그 순간만큼은 다시 아빠가 되는 느낌이었다. 딸과 함께 있는 것 같은 착각. 그건 그에게 유일한 위로였다. 편지를 쓰며 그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다. 때론 딸에게 사과하고 때론 고마움을 전하며 자신을 다독였다.
어느 날 동네 도서관 자원봉사자가 그의 글을 읽었다. 감동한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일부를 올렸고 글은 순식간에 퍼졌다. 어느 시골 아버지의 편지라는 제목으로 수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다. 며칠 후 유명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다. 처음엔 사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편집장이 직접 찾아왔다. 그녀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가족 이야기가 아니에요. 누구나 가슴에 품고 있던 진심이죠. 책 제목은 초대받지 못한 아버지의 편지로 정해졌다. 출간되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뉴스에 소개되었으며 방송 출연 제안도 줄을 이었다. 하지만 정만식은 여전히 시골에서 조용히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방송국에서 그를 설득했다. 조용한 토크쇼였고 그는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결혼식 날의 침묵, 초대받지 못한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용서에 대해 이야기했다. 방송은 조용한 파장을 일으켰다. 에스엔에스에는 나도 울었다는 댓글이 쏟아졌고 수많은 이들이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다. 그 방송을 통해 수미는 아버지를 다시 마주하게 되었다. 그녀는 시댁에서 티비를 보다가 우연히 화면 속 남성을 알아봤다. 바로 아버지였다. 마른 체구에 잔주름이 많아졌지만 눈빛은 여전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핸드백도 챙기지 못한 채 시골로 차를 몰았다. 수미는 그날 밤 차를 몰고 아버지가 있는 마을로 달려갔다. 오래된 집 앞에 서 있는 아버지를 본 순간 그녀는 울며 달려가 말했다. 아빠 늦었죠? 정만식은 말없이 그녀를 안았다. 그 순간 그는 모든 걸 용서했다. 말이 필요 없었다. 품에 안긴 딸의 체온만으로도 충분했다. 일 년 후 손녀의 돌잔치 날. 그는 작은 무대에 섰다. 양복을 입은 그의 손은 여전히 투박했지만 목소리는 단단했다. 가족이란 건 때론 멀어져도 결국 서로를 향해 걷는 거라고 믿습니다. 저처럼요. 사람들은 박수쳤고 수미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손녀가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웃는 순간 그는 마음 깊이 속삭였다. 이제야 다 괜찮아졌다.